아무리 기다려도 재료값이 내려갈 기미가 안 보인다. 진짜 강장하기 너무 힘든 시기다. 정부야, 제발 시세 복구 좀 시켜주라. 삼월 십일일 오늘의 강장은 백육 삼 카 강장 슛. 일 카와 삼 카가 사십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백일 다섯 장 장당 팔천만 구매 확률 오십팔 퍼센트. 백삼 다섯 장 장당 일 점 이억 구매 확률 사십이 퍼센트. 자, 두가자. 피방 스쿠타클시 원트 이십억 이트 십억 삼트 본전. 개꿀딱.